오늘 탐구할 대상은 바로 시바견 깨봉이입니다. 깨봉이는 다른 강아지들과 달리 택배 기사님에게 짖지 않습니다. 대신 낡은 삑삑이 장난감을 물고 와 꼬리를 흔들며 택배 상자 앞에서 기다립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행동으로 보였지만 깊이 관찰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깨봉이는 주인의 택배 도착에 대한 기쁨과 설렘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삑삑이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깨봉이의 함께 기뻐하는 도구인 셈입니다. 이는 강아지의 감정 표현이 다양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며 인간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풍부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깨봉이의 행동은 강아지의 지능과 감정 이입 능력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이 연구를 통해 우리는 강아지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더 나은 공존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깨봉이의 행동은 강아지와 인간의 유대감이 얼마나 깊고 특별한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깨봉이와 같은 강아지들을 더 잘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강아지 탐구를 통해 우리는 그들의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